안녕하세요. 돈 유튜버입니다. 지금부터 이거 목김밥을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김밥이요?
목김밥이요.
무김밥이요.
맛있어요. 음, 맛있다.
유튜브
맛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맛있나요?
맛있어요. 사유를 녹은 것도 맛있어요.
무가 어떻게 사르르 녹나요, 유튜버님?
무는 어떤 맛인가요?
사유를 녹는 맛이요.
새콤한가요? 달콤한가요? 쓴가요?
에휴, 다야요.
유튜버님 고기는 왜 안 드세요?
그건 별로 없어요.
먹방 유튜버면 다 먹어야 되지 않나요?
아, 그래야 잘잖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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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마, 마무리하겠습니다.